다양한 폰 스트랩을 비교 분석합니다. YOPENCE를 포함한 총 다섯 가지 스트랩의 장단점을 살펴봅니다. 베어링 목걸이 스트랩을 찾는다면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YOPENCE 핸드폰 숄더 스트랩. 튼튼한 내마모 소재로 제작되어 스포츠 활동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도난 방지 기능까지 갖춘 이 실용적인 스트랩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길이조절 가능한 핸드폰 스트랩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모든 기종에 호환되며 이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실속 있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뮤즈 밧줄 크로스 핸드폰줄 스트랩이 놀라운 할인가로 세련된 퍼플 색상이 돋보이는 이 핸드폰 목걸이 스트랩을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링케 숄더 스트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오로라 색상이 당신의 개성을 빛내줄 거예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튼튼하고 세련된 타이탄기어 휴대폰 태그홀더 세트. 시크블랙 컬러로 어떤 옷에도 찰떡이에요. 메탈 홀더와 목걸이줄 스트랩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하세요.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